뭐 한 개씩 먹을 수 있나? 오, 일단 시럽 안 뿌리고 그냥 먹어볼까? 음.
응?
파인애플 맛있다.
음,
음, 맛있어.
음, 부드럽다.
한번 까볼까요? 에
헤헤헤.
한번 뜯어보자.
뭐 먼저 할까?
음, 이거. 이거부터.
응.
이거는 인원이 제일 작았던 것 같아.
<laughs> 아, 또 있네.
한 개 더 있네. 응. 음, 아, 여기다. 여기가. 하나.
둘, 셋. 아, 씨.
우리 둘 다 안경자. 야, 잠깐만, 이거 사기 아니야?
일부러 이거 이거 다 모아놨지. 어떻게 우리 둘 다 이거야? 어떻게 이해요? 야, 신발 좀 꺼져.
야, 근데 그나마 은색이라 좀 잘생긴 게 나온.
내가 하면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다.
아, 팔게?
팔릴까?
안 팔리지.
얘가? 이따, 어, 그러니까.
더 줘줘야 돼, 얘네. <laughs>
그러면 이번엔 이거?
야, 액땜했다 생각하자.
<laughs> 신발이 나와서 텐션 개. 어, 바로 나오네?
아, 잠깐만.
어, 나 약간 색깔 봤어. 근데 긴토키 아니야.
어,
나 약간 노란색이었는데? 소고, 소고였으면 좋겠다. 하나, 둘.
둘, 셋, 셋.
아, 소고다.
어? 히지카타다.
오, 너 대박. 마음에 들어.
액땜이었어, 아까는.
에 그나마 다행이다.
<laughs> 액땜이었어.
마음에 들어.
아, 생겼다. 히지카타.
이번엔 이거. 이거 사람 개 많아서 사실 나 기대 안 해.
대망의 키링. 맞아.
뭐야? 이거 다 뜯어야 돼. 어? 아, 파란색 아니었던 것 같아.
하나, 둘.
둘, 어?
제일 싫어하는 애. 나 얘 나오지도 않았는데.
얘 누구야? 아, 카츠라.
오, 나는 얘 모르는 애임.
내가 아까 히지카타의 그거를 갚을게.
아, 진짜? Thank you. <laughs> 좋아. 괜찮은데? 뭐 나쁘지 않아.
괜찮은데? 동현이가 준 히지카타.
<laughs> 복장 고릴라. 짜, 짜증났지만 이거 줘서 다시 마음, 다시 유해졌어.
받자마자 신파치.
유해졌는데 얘 신파치 나와서 다시 기분 더러워졌는데 <laughs> 다시 속어 나와서 괜찮아졌고 이건 하늘이가 바꿔줘서 괜찮아졌어.
나는 그거였어.
뭐?
국장 뽑고 신파치 뽑음.
재밌다 그래도.
재밌다.
오, 카츠라 잘 나왔다.
아, 다행이다. 아는 애 나와서.
얘는 씨,
얘는 하이큐 좋아하는 애가 좋아하지 않을까?
그러게. 정재림이 얘 좋아하는데.
아, 진짜?
그 이런 이렇게 생긴 노란 머리.
근데 얘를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?
맞아. 은혼 안 좋아해서 걔. 음.
나쁘지 않았어.
한국에서 했으면 기분 더러웠을 것 같은데.
나 만 칠천 원에 샀어.
이거 진짜 비싸다. 이게 이거를 뭐 어디다 갈아해야겠다 뭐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그 랜덤 중독.
맞아.
음.
근데 이 작가가 그림을 잘 그려서 웬만하면 다 잘생겼어.
그러니까.
콘도도 잘생겼잖아.
큰 거.
그림은.
아, 맞아.
얘는 말고.
아니 진짜 나 뻥 안 치고 진짜 나머지 애들 다 괜찮단 말이야.
긴토키 이 그림이었다고.
나 차라리, 차라리 엘리자베스 나오는 게 더 기분 좋아.
왜?
엘리자베스 귀엽잖아. 귀엽기라도 하지. 신파치는 뭔데?
진짜?
메가메.
난 엘리자베스보단 신파.
내가 메가메 찐따라서 나 안경, 안경 캐들 안 좋아한단 말이야. <laughs> 내가 메가메 찐따였어갖고 <laughs> 날 보는 것 같은 말이야.
찐따송화. <laughs> 제 입장 안 되지.
다행이다.
아, 나 이거 키링 한 번 더 해보고 싶어.
키링, 어, 그러게 한 번 더 안 되나?
아니, 이거 긴토키가 진짜 예뻐.
어, 아니, 우리 티켓 아직 안 뺏어갔잖아.
너 아무것도 안 샀지?
응.
너 걸로 하면 되나?
어, 그럴까?
나는 체크했거든, 티켓을.
그럴까?
어.
그렇네? 한 번 더 할까?
너,
나 뭔가 이거 다시 하고 싶어.
아, 키링? 그럴까? 아, 예, 얘가 더 실용성 있긴 한 것 같아. 그럼 얘로 한 번씩 더 할까?
그럴까? 한 번 더.
한 번 더 도전.
갔다 와.
도전.
도전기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어? 너 신발?
실화냐?
너 신발지?
야, 신파치 진짜 제일 못생기게 나온 게 나한테 나오면 어떡해.
오늘도 큰 이변은 없었다 한다.
와.
들어갈까?
한번 뜯어볼게요.
따다단.
어?
어? 어?
히지카타.
어? 야, 너 왜 이렇게 잘 뽑냐?
하늘 긴토키 뽑아줘.
개부럽다. 날 믿니? 나 신파츠 두 번이나 뽑은 사람인데?
야, 빨간색인데?
어,
속오네. 바꿔줄게.
고마워. 그래도 다행이다.
다행이다. 잘 나와서. 이건 근데 뭐 아무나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라?
어차피 스트레스 볼이라?
어, 그냥 뭐, 나 이거 긴토키 나오면 짜증날 것 같아.
어, 진짜?
어, 카메라다!
어? 아, 나 무서워.
에에에 에에에.
<laughs> 대박.
어? <laughs> 단팥빵. 봉봉봉.
괜찮아.
귀엽다. 에헤.
음, 귀여워.
귀여워. 해리포터가 비싸다잉.
음.
이거 왜 또 안 돌아가냐?
안다, 안다.
아, 안 더.
안다.
얘가 뭐였어?
무슨 전문 학교였는데?
음. 근데 왜 이렇게 얘네 둘 중 하나 나올 것 같네.
귀여운데?
어, 다이아? 와, 다이아다. 토도로키 백칠십오. 왜? 오! 이게 여기 있었구만. 자리 앉으니까 하이큐 있어. 나는 일단 어, 야. 어. 와! 눈물 나와. 야, 이거 진짜 세다.
우와,
눈물 나.
진짜 조그만한데.
막
아,
오.
따다다.
어? 핑크색이면 유리?
어?
유리다. 귀엽다.
진심. 웃기네.
도전.
다다다다다. 무겁다.
오, 이거는 알 수 없어, 우리가.
알 수 없어. 보고.
와. 어, 어디 갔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나왔다. 아, 단팥빵 친구.
어.
단팥빵 친구. 어, 색깔 똑, 똑같.
김포치.
김빠찌?
아, 응.
어, 진짜? 오, 하늘이가 뽑아줬다.
드디어 나왔다.
감사합니다.
에. <laughs> 도전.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?
어, 얘네 둘 빼고. 어, 파란색? 어? 근데. 아, 너무 진심으로 <laughs> 욕 나와. 아, 카메라도 귀엽네.
어.
왜? 어, 다르다. 어, 괜찮은데?
신파치. 나 오늘 신파치만 세 번이야.
괜찮다. 그렇네. 이거 귀여워. 찜해 블루잖아.
귀엽지? 히지카타 어디 갔냐고.
아, 히지카타 그렇네.
아, 진짜 마지막. 진짜로.
진짜 마지막.
진짜.
히지카타 나올 때 됐다.
제발.
제발 다른, 아, 색깔은 이거 다 똑같더라.
너 심파치가 두 번이야.
어?
똑같은 걸.
아, 그러면 이, 하나 더. 내, 어, 고, 이거, 고마워.
가질래?
그럼 나도 한번 더 돌려볼게.
어떻게 이럴 수가.
내가 제가 나올 수 있잖아. 그래, 신파치 귀엽긴 한데, 똑같은 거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
차라리 팔든 게 귀여워.
어, 카구라다.
오! 아하, 아하.
너 줄까? 괜찮아? 그나마 준 거 아니다.
실화냐?
김파치. <laughs> 진짜 눈치 없음. 히지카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.
얘 거의 덕질하다 잡혀오네요.
<laughs> 어, 이거 grilled salmon이었네? 아, 나 마요네즈인 줄 알고 고른 건데. 어, grilled salmon이면 맞게 골랐는데?
어? 뭐야?
어, 뭐야?
노선 거 맞았나 보네? 이거 이렇게 뜨는 거 맞나?
어, 어, 신기하다. 뭐야? 응?
뭐야?
뭐야?
어떻게 뜯어?
<laughs> 야, 이거 뜨는 건 나왔다.
어떻게 하라고?
응?
도와줘. 그리고 뽑아?
아, 맞네. 이거네. 오, 근데 왜 이렇게 했을까?
오, 뭐 그냥 말아서 주지.
그러게.
Thank you.
오, 오, 오.
응.
네?
맛있는데?
괜찮아? 음, 추천할 만한가 보네.
아, 한 번 먹어볼래. 한 번 더.
음, 낫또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다.
응?
어?
응?
겁나 흘렸다.
응?
이것도 담백하니 괜찮다.
응.
근데 짠 거 싫어하는 사람은 야, 너 여기 밑에 조심해야겠다. 여기 밑에서 낫또가 자꾸 흘려. 응?
아!
먹기 어려움.
숙소에서 먹어야 돼.
응,
아, 내 바지. 청색 청바지.
괜찮아. 똥 지리네로 생각할 거야.
<laughs> 오바야. 도라에몽 빵.
이게 뭐였냐? 야끼도라?
그거 알아? 찰보리빵?
음,
그, 그거 큰 버전.
음, 찰보리빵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경주 갔었잖아.
응.
아, 너 경주 아니구나. 너네 안 갔냐? 경주로?
근데 춘천 갔을걸?
네? 경주 필수코스 아니었음?
근데 춘천 나 경주로 간 적 없어.
진짜?
응.
충격. 너 초등학교 지역은 계속
응. 응.
근데 왜 안 갔어? 근데 뭔 초등학교 왔어?
아, 지금 때 이사한 건데 거기 지역에 친구들이 거기 있잖아.
어,
그래서 내가 전학 가기 싫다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계속 아빠 태워다 줬어.
어.
친구 새로 사귀어야 되고.
아, 아. 어, 초등학교 때 그러면 다 유치원 때 아는 애들이랑 같이 초등학교 다닌 거야?
응.
너 초등학교 친구 있어?
연락하는 애는 없는데.
나 먼저 볼게.
야.